거기 예쁜 누나, 오늘은 진짜 좋은 날이네. 손님 전 많이 하고 있는 모양이네요. 빨리 집에 가세요.
오호.
빵야! <laughs> 오늘 밖에 나가야 하니까 샤워 오랜만에 했다. 머리카락이 짜란짜란. <laughs> 그리고 진짜 편의점에 약이 있었어, 약. 보통 일본은 편의점에 약을 팔아도 약사가 없으면 살 수 없어요. 근데 한국은 아마 학생인 것 같은데 약을 살 수 있어서, 일본은 편의점에 복사기가 있거든요. 보통 일본은 편의점에 가면 다 있어. 복사기도 있고 의제통도 있고, 아, 택배, 택배. 맞아요, 택배. 그러니까 하고 싶은 사람 없어요. 똑같은 시급인데 이름만 많아서 편의점 알바 힘들다며. 일본 다 프리다. 그냥 식당? 아니면 카페? 이자카야도 일을 좀 바쁜데? 취객을 상대하기 진짜 힘들죠. 거기 예쁜 누나, 오늘은 진짜 좋은 날이네. 손님 전 많이 하고 있는 모양이네요. 빨리 집에 가세요.
오호.
아, 예쁜 누나. 아, 진짜 좋은 날인데. 그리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잖아. 그거 힘들죠. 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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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로. <laughs> 김치전. <laughs> 야, 김치전을 게로라고 하지 마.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게로라고 말하지 마. 근데 나도 한번 치즈 닭갈비 먹고 더 한 적이 있어. 진짜 맛있었어. 근데 뭔가 조금 기분이 나쁘다. <laughs> 이렇게 해버렸다. 그러니까 치즈 닭갈비라고 하자. 김치전이 아니라 <laughs> 치즈 닭갈비전. <laughs>
치즈 닭갈비 컵밥 싸서 보관 중인데 이제 못 먹겠네.
괜찮아, 괜찮아. 내 마마 맛이라고 생각하면서 먹어라. 한국 타코야키 어때요? 한국 타코야키 맛있는데? 맛있는 가게를 찾았어, 내가! 소스가 꽤 맛있다. 그리고 문어가 문어 맛이야, 진짜 문어. 사실은 일본은 게사기 회사가 많아서 문어가 진짜 작아. 타코야키 사이즈에 비해 진짜 뭔가 이거 문어야 이럴 천다. 문어가 없어.
내만 오징어 쓰는 거 맞다던데. 막 오징어도 맛있으니까 나는 <laughs> 괜찮아. 나는 좋아. <laughs> 먹고 있으면 괜찮아.
산낙지 같은 거 먹을 수 있나요?
아, 산낙지? 응, 먹은 적 있고 일본도 먹었어, 그거. 난 그렇게까지 음식에 싫어하는 거 없어. 모두가 말하는 번데기랑 그런 거는 외모가 싫다. <laughs> 이거 먹으면 1,000만 원 준다.
솔직히 말 자신
그러면 나도 먹을 수 있어. 번데기는 사실은 먹은 적이 없으니까 모르겠지만 순대는 신용쿠보에서 먹어봤는데 뭐 없어서 얼굴이 진짜 이렇게 돼버렸다. 진짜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. 냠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네. 이거는 좀 실례니까 그냥 먹었어. 그냥 이렇게 먹었어. <laughs> 피 냄새가 진짜 다시 한번 먹고 싶지 않아. 오징어 순대라면 맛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국밥에 들어간 순대면 맛있어짐? 진짜? 거짓말 아니지? 이 순대국밥 제일 좋아한다고 말했어? 뭐가 맛있어요? 뭐가 제일?
순대국밥, 순대국밥.
<laughs> 룩차이라도 안 되지, 도나. 나는 룩차이 한국 여행 가서 룩차이 순대국밥 시켜서 그때 룩차 할만 줘! 라고 하면 먹을 수 있을지도. 내가 돈을 내서 시도하고 싶지 않아. <laughs> 맛이 없으면 어떻게 탕 남아야 하잖아. 다른 사람에게 드세요. 돈은 내가 냅니다. 그렇게 말할 수 없잖아. 어떡해. 오징어 순대 진짜 먹고 싶다. 나는. 언제 먹을 수 있나? 쭈루 쭈루 쭈쭈루 쭈루 쭈루 쭈쭈루.